뭐 딱히 휴가 계획이라기보다는 코로나로 인해서 좀 그렇잖아요, 상황이. 그래서 가능하면 이 지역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휴가라는 게 쉬는 게 목적이니까 조용한 데서 쉬려고요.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인 것 같고요.
코로나19 사태로 여름 휴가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해외보다는 국내로 목적지를 바꾸는 건 물론 가족이나 지인과 함께 소규모로 하는 관광, 비대면 관광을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한 지자체 설문조사 결과 집에서 쉬거나 국내 여행을 가겠다는 비율이 가장 높았고 그 원인으로는 코로나19를 꼽은 답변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광양시에서도 새로운 관광 테마를 마련했습니다. 이른바 코로나 시대 슬기로운 광양여행. 광양시에 있는 수많은 관광 자원을 5가지 테마로 구성한 겁니다. 5가지 테마에는 자연놀이터, 드라이브스루, 모락모락 캠핑, 야경 스팟, 농촌 체험 휴양이 있습니다. 자연놀이터의 대표적인 관광지에는 백운산 둘레길과 자연휴양림이 손꼽힙니다. 또 라이딩이나 드라이브를 하면서 슬기로운 거리두기를 할 수 있는 코스로는 이순신대교나 섬진강 자전거길이 있습니다. 특히 광양시는 5가지 테마 중 야경 스팟을 적극 추천했습니다.
올해 광양 한국관광공사 야경경관 100선에 선정된 구봉산 전망대에 올라가면 광양시는 물론 여수와 순천만의 아름다운 야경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시원한 저녁을 야경이 아름다운 구봉산 전망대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과 안전이 가장 우선시되는 코로나 시대. 달라진 휴가 풍속에 맞게 관광 정책들도 바뀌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